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에, 토론은 먼저 양 후보께 사회자가 드리는 공통질문 삼 회와 후보자 주도권 토론 일 회로 정하였습니다. 양 후보님께서는 발언 시간을 잘 지켜주시고 종료 십 초 전에 알림벨을 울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, 어, 사회자 첫 번째 공통 질문입니다. 시간은 삼 분 이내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구미의 당면한 현황이 무엇이라고 생각하고 있는지와 당선 후 가장 우선적인 사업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순서에 의해 김봉재 후보께서 먼저 답변을 하시겠습니다. 답변 시간은 삼 분입니다.
예, 질문 감사합니다. 구미에 당면한 현실, 현안 중에서 시민들이 먹고 사는데 가장 시급한 것은 말 그대로 기승전 돈입니다. 돈이 있어야 먹고 살 수가 있습니다. 이게 현실적인 겁니다. 그러면은 돈을 창출할 수 있는 거는 청장년층이 창업을 할 수 있는 분위기를 잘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하고, 또 일자리가 있는 기업들을 많이 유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먹고 사는 게 첫째는 직장이 확보되어야 그 다음에 정주 여건인 교육, 환경, 레저, 문화 같은 것이 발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게 한순간에 지금 이루어지려면 힘든 겁니다. 이게 구미가 좋았을 때 꾸준하게 진행이 되어 왔으면은 참 좋았을 건데, 그 전에 국힘당에서 하는 설거지 한다고 우리 장세호, 자, 장세용 시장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열심히 하셔도 본때도 별로 안 나게 됐는 게 워낙 앞에서 이런 쪽에 기본적인 거를 생각을 못 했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먹고 사는 거는 입으로 먹고 사는 것도 필요하지만은 정신적으로 먹고 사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거는 저뿐만이 아니고 우리 당원 전부가 시민들의 의식을 좀 바꿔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밖에 나가면 시민들이 여사로 이야기합니다. 지게작대기에 빨간 깃발만 대도 여기는 된다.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이 와서 구미를 위해서 일하겠습니까? 지게작대기 역할밖에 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 그 사람으로 봐서는 시민을 위해서 노력하고 중앙에 가서 싸우고 예산을 받기보다는 다음 공천을 위해서 우에 눈에 잘 드는 이야기만 하면은 훨씬 편합니다. 이때까지 그래 해왔기 때문에 구미가 발전이 더뎠고 또 우리 장세호, 장세용 시장님께서는 또 잘 해오셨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이 있었으면은 더 좋았을 건데 그런 아쉬움은 있습니다. 저는 현실적으로 가장 시급한 거는 돈과 의식의 변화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